받을만 하지. 근데 있잖아요. 근데 자꾸 이렇게 보면 볼수록 이렇게 그 근육분들이 정말 이렇게 좀 되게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아서 좀 가까이 가서 봐도 돼요?
음. 그렇죠. 아, 아, 이 근육들이 혹시 이제 혹시 이제 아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대표로.
네네.
예.
제일 몸이 좋으신 분. 야, 몸 진짜 좋다.
저분 몸 좋더라고요, 저분.
자, 일단 삼.
야.
별빛이 내린다.
갑니다.
헬스 트레이너 같아. 야, 저분 몸 사고 싶어. 아니, 몸이 너무 좋아.
좀 앞으로 나오시고요. 예, 서주시 바랍니다. 진짜 모르니까.
네. 뭐 이제 턱걸이를 많이 하게 되면 뭐 일단 등부터
턱걸이 하게 되면? 네.
어디가 좋아요?
예, 등이 등신이 됩니다.
예. 와.
아니, 어디 가세요?
예.
어디 가세요?
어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이 명품 복근.
예, 식스팩. 예.
네.
와.
복근.
예.
네.
와. 그 팔근육도 한번. 헌 결례가 안 된다면 이거 팔뚝을 한번 이렇게, 예, 지선 씨하고 한번 잡아도 되겠습니까? 예.
진짜 사심 있어서 만지는 거 아니에요.
네.
네, 그러니까, 예.
왜냐면 저희는 이제 이게 그냥 배워야 되니까 배워야 이렇게 근육 있다는 거.
검증 차원에서. 잠깐만, 똑똑.
네.
뒤를 좀 잠깐만.
들어, 들어.
한 번만 샥. 오!
와.
오! 볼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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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록. 오, 야, 야, 야. 어머, 저도 이거.
어, 요즘에 그 추운 날씨에 그 창문에 무슨 뾱뽁이 있잖아요.
예. 뾱뽁뽁인 줄 알았어요.
뾱뽁이 같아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
나? 자, 아프라프르. 이랑 같이 시작.
아, 뭐야.